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다우, 나스닥, 미증시 오늘 새벽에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우와 나스닥 현재 상황을 보면 역시 하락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스닥은 하락하는 모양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증시 오늘 낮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네 가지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이솔, 위지윅스튜디오, 종근당바이오, 한국단자 이렇게 네 가지 종목입니다. 어, 장대 거래량이 있는 것도 있고 평범한 거래량인 것도 있습니다. 와이솔은 일봉 패턴상 상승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많고요. 위지윅 스튜디오도 이하 상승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종근당 바이오도 역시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양봉 상승하고 있는데요. 내일 목요일 유월 십삼일 장에도 상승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국단자 역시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상승 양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것은 위지윅 스튜디오인데요. 이것은 어, 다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은 그런 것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위지윅 스튜디오가 어, 거래량과 양봉, 어, 일봉 패턴상 보면 divergence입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지표들을 보겠습니다. 다 가격 차트에 있는 것들입니다. 금일 차트 와이솔부터 보면 예, 강세죠. 그 다음 위지윅스튜디오 강세고요. 종근당바이오 역시 강세인데 이것은 심지어 금일 차트와 일봉 사이에 갭이 존재합니다. 한국단자 역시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다음은 일목균형표입니다. 일목균형표는 같이 봐야 되는 게 있는데요. 모멘텀 지표의 stochastic slow입니다. 강세장이죠.
종근당바이오 강세고요. 위지윅스튜디오 예, 강세입니다. 와이솔 역시 강세고요. 그래서 네 가지 종목 모두 다 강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제일 신뢰감 있게 보고 있는 게 있는데 뭐냐면 볼린저 밴드와 엠에이씨디와의 콜라보레이션입니다. 보시면 와이솔 상승 추세죠. 위지윅스튜디오 상승이고요. 상승세이고요. 종근당바이오 역시 상승세입니다. 그리고 한국단자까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단자는 어, 어제와 오늘 상승 매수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확산기에서 벗어나서 수축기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내일 양봉이 이어진다면 다시 확산기로 넘어가는 과정을 밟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 지표들을 좀 부족한 점을 보완했고요. 다음은 특수 차트의 역시계 곡선입니다. 한국단자 매수 시그널이고요. 종근당바이오 역시 매수 시그널이고요. 위지윅스튜디오 이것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와이솔, 와이솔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이렇게 세 종, 아, 네 종목 모두 다 현재는 매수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다음은 재무분석으로 넘어가기 전에 피엔에프 차트를 통해서 목표가를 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솔 이만 천 원, 위지윅스튜디오 삼만 사천이백 원, 종근당바이오 사만 천백 원, 와이솔, 아니 한국단자죠. 이거는 정정을 합니다. 한국단자. 그리고 목표가는 칠만 오천오백 원.
피엔에프 차트 수직계산법에 의한 목표가입니다. 이만, 와이솔 이만 천 원, 위지윅스튜디오 삼만 사천이백 원, 종근당바이오 사만 천백 원, 한국단자 칠만 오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재무분석을 좀 보겠습니다. 와이솔부터 봅니다. 와이솔 강세장의 적절한 가격대입니다. 다음 위지윅스튜디오 강세장인데 고평가된 느낌이 있습니다. 종근당바이오 역시 이것은 강세장이지만 저평가되어 있고요. 한국단자도 강세라고 하기엔 좀 부족한 면이 없진 않으나 줄여서 약강세라고 하겠습니다. 약강세이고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요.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고 마지막 멘트를 하겠습니다. 와이솔 이만 천 원 강세장의 적절, 적절가, 위지윅스튜디오 삼만 사천이백 원 목표가의 강세장이지만 살짝 overshooting된 느낌이 있습니다. 종근당바이오 목표가 사만 천백 원의 강세장의 저평가고요. 한국단자 칠만 오천오백 원 약강세의 저평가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은, 어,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